마태복음 26장 35절에서 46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이 시간에는 예수님의 고난, 긍휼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종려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수난을 당하시기 위해서 때가 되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던 날이고, 그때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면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하면서 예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며칠 후에 어떻게 됩니까? 그들은 오히려 강도인 바나바를 놓아달라고 하고 예수님을 저주하고 돌 던지고 침뱉고 능욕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죠. 오늘은 이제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바로 직전, 이제 유월절을 마치고 그 다음 새벽이겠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입니다.
기도하러 가시기 전에 유월절을 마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수제자였던 베드로에게 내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예언하십니다. 이에 베드로는 오늘 보면 35절처럼 뭐라고 합니까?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제가요? 제가 죽으면 죽었지, 예수님이 죽으시면 나도 따라서 죽으면 죽었지, 저는 절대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제가 가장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 알잖아요. 어떻게 예수님 부인합니까? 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겟세마네는 아람어로 기름 짜는 틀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감람산에서 나는 많은 올리브를, 감람을 짰기 때문에 생긴 이름이죠. 이곳에서 예수님은 감람유를 짜는 이곳에서 피와 같은 땀을 짜시면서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평상시에도 종종 이곳에서 조용하고 한적한 곳이기에 제자들과 함께 기도하시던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36절 말씀을 보면 일반 제자들에게는 여기에 앉아 있으라, 그리고 또 37절에 보면 그 중에서 제자들 중에서 여기에 이제 지금 가룟 유다는 빠져 있죠. 나머지 제자들 중에서, 모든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 이렇게 세 명만 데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기도하러 가십니다. 이 세 사람은 앞서 마태복음 17장 1절 말씀 보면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그런 영광스러운 모습을 목격했던 자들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이들만 데리고 또 그 간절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수난을 당하시기 전에 아주 고통스러워하시고 고민하시는 그런 모습을 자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37절 말씀을 볼까요? 그러면 고민하고 슬퍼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원어적 의미로 풀어보면 예수님의 마음 상태는 바로 극심한 불안과 근심, 또 마음의 갈피를 잡을 수 없을 만큼의 그런 깊은 슬픔을 띠고 있는 거죠. 어떤 복잡한 심정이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육체적 고난, 우리 인간들은 생각할 때, 쉽게 생각할 때, 야, 십자가 그 지고 골고다 오르시고 로마 병정들에게 그 멸시, 채찍질, 그다음에 수많은 사람들의 비난과 모욕, 저주의 소리를 들으시면서 참 힘들었겠다. 육체적인 고난만 생각하며 사실 이 본문을 읽을 때 어떤 분들은 예수님이 그 고난을 받으시는 그 십자가 그 고통을 당하시는 게 너무 두렵고 힘드셨나 보다. 그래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나 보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육체적인 고난 때문에 기도한 것이 아니라 이제는 위대한 과업을 이루어야 될 때가 온 거죠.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서 수천 년 동안 오랫동안 기다리고 인내하시면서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할 때를 기다리셨고, 그때가 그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고, 또 예수님께서 장성하시고 공생애 기간 동안 모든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복음을 전파하신 후 이제 때가 되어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또 화목제물로 그렇게 돌아가셔야 했고, 그렇게 사랑했던 제자들의 배반을 겪을 것, 그들이 시험을 당하여 여기저기 흩어지게 될 것이고, 또 내가 이들을 구원하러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러 왔건만 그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를 저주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 또 형을 집행하는 그들은 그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채 그것에 쓰임받고, 특히 가룟 유다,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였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 넘기는 일에 쓰임받는 그런 모든 상황들, 이제 스스로 십자가라는 저주의 형틀에, 극형에 처하는 사형틀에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가운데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스스로 온 세상을 구원하기에 저주 가운데 내려가는 그 모순을 온몸으로 혼자 홀로 외롭게 겪으셔야 했던 그 고난, 그 고통 때문에 예수님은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이 본문을 읽으면서 기도에 대해서도 잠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기도가 우리의 소원을 아뢰고 우리가 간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 간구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러면 왜 기도하셨을까요? 모든 것을 가지신 하나님입니다. 모든 능력이 있는 하나님입니다. 물이 포도주가 되게 하시고 바다 위를 걸으시고 돌덩이가 떡이 되게 하실 수 있으신, 죽은 자도 살리실 수 있는 예수님은 그럼 왜 기도하셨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예수님의 기도 모습에서 알 수 있죠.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게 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실행하는 것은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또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의 그 결단으로 그 말씀을 순종하고 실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가 아니라, 또 하나님께 원하는 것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기에 있어서 사실 결단하고 마음을 다잡는 시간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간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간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잔을 혹시 지나가게 하셨으면 옮겨주십시오 한 것은 사실은 차선책이 있으면 주님 이거 하나님 아버지 이거 이 잔 제가 안 마시면 안 돼요? 그렇게 비겁하게 하나님 앞에 다른 것을 달라고 간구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고 제가 받겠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몸소 모든 저주와 멸시와 또는 배반과 사랑하는 사람부터 배반과 이 모든 그 복잡한 마음과 외로움, 고독, 이것을 혼자 몸으로 다 겪어야 했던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위로받고 결단하는 시간으로 나아간 것이 예수님의 기도인 것입니다. 이 외로운 순간에 예수님은 사랑하는 제자들, 특별히 더 아끼는 제자들에게 또 스스로도 더 가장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그 제자들 3명을 더 데리고 가서 함께 깨어서 내가 지금 마음이 이렇게 심히 번민하고 고통스럽고 마음이 다 타들어가고 어찌할 줄 모르겠어. 나도 예수님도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런 동일한 인간의 감정을 가지고 계셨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들을 옆에 있는 아끼는 제자들이 함께 기도하고 그 외로운 자리에 함께 있어주기를 부탁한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와보니 졸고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이제 유월절 만찬을 먹고 이제 새벽이 이르렀으니 피곤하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하지만 그래도 안타까웠죠. 그래도 너희들을 그래도 나와 함께 깨어 기도하기를 나는 좀 기대했는데, 마음으로는 이게 푸뉴마 영인데 영으로는 너희가 사실 생동감 있게 깨어 있고 싶지만 육체로는 너희들이 한계가 있구나. 그렇기 때문에 사실 예수님은 기도가 필요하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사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사실 잘 안 하는, 사실 안타깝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보이죠. 스스로도 사실 잘 알아요. 자꾸 뒤로 물러가는 것 같은 연약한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가끔 보입니다. 그러나 모르겠습니까? 그분이? 스스로가 잘 압니다. 근데 내가 그래도 목회자라고 목사라고 가르치려고 하면 듣기 싫죠. 오히려 시험에 들고. 그래서 저는 그분을 위해서 기도할 뿐이고 기다려줄 뿐입니다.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그 알고 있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는 것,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지 알고 있는 것을 실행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고 시간을 내어서 간절히 몸부림치며 주님, 저도 주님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 주님의 감동을 주신 것, 주님께서 주신 감동대로 살아내고 싶습니다라고 간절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졸고 있는 제자들을 사실 원망하거나 책망하기보다는 그 안타까운 마음, 이제 너희들이 시험에 들게 될 텐데, 베드로를 향해서 더 그렇죠. 나를 부인하고 시험을 당하며 떠나가고 흩어가고 너희들도 실망스럽고 내가 잡혀가는 모습 보면, 이런 상황에서 너희들이 잘 마음과 생각을 지키기 위해서 바울 사도는 그래서 우리 기도가 무언가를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것으로 이렇게 기도를 정의했던 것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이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그들의 마음을 지키기를 간절히 원했지만 그러지 못하는 모습 보면서 안타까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게 수제자라고 하는 몇 분 전에, 몇 시간 전에 호언장담했던, 내가 예수님을 따라 죽으면 죽었지 저는 예수님을 결코 부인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했던 그 제자들이 왜 예수님이 부탁했던 그렇도록 마음이 복잡하고 힘든 고난 중에 있는 그 마음 상태에서 부탁한, 깨어 나와 함께 기도하자라는 그 부탁을 왜 그 제자들은 지키지 못했을까요? 예수님의 마음을 공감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어떤 마음 상태인지 알았더라면 그들은 스스로 허벅지를 꼬집든 자신의 뺨을 때리든 서서 서성이면서 기도하든 깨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그 힘든 상태에 있는, 마음 상태에 있는 예수님, 이제 결단하고 십자가 수난을, 고난을 시작해야 되는 그 길을 걸어가야 되는 예수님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물론 인간이기 때문에 그 고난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온전히 공감하고 위해서 기도해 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이해한다면, 진짜 예수님을 사랑한다라고 고백했다면, 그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알았다면 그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깨어 기도했었겠죠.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 이제 또다시 고난 주간이 시작되는데 우리는 고난 주간을 어떻게 지내는 것이 잘 지내는 걸까라는 걸 생각해 봤습니다. 사실 그래서 초안으로 <laughs> 생각해서 이렇게 설교문을 이제 초안을 작성했는데 뭔가 제목도 정했고 그래서 주보를 작성했는데 이상합니다. 찾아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작년에 바로 했던 말씀 제목, 본문 <laughs> 그 원고 흐름 그대로 있는 걸 깜짝 놀랐습니다. 아, 내가 그래도 정리된 게 있구나. 고난주간은 이렇게 지내는 것이다 라는 정리된 게 있었는데, 야, 이게 절기설교가 그때 전에 박재현 목사님도 늘 절기설교가 힘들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똑같은 절기, 예수님 고난 당하셨습니다. 또 부활하셨습니다. 똑같잖아요. 예수님 성탄절 탄생하셨습니다. 똑같은데 뭔가 다르게 전해야 될 것 같은, 똑같은 말씀을 똑같은 내용을 전하면 성도님들이 목사님이 뭔가 연구를 안 한 것 같고 설교 준비를 안 한 것 같은 그런 좀 찔리는 그런 <laughs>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절교 설교가 선생님, 목사님들은 이제 힘든 것이죠. 근데 저는 오늘 본문을 이제 설교하고 또 다 준비하고 봤더니 재작년에 또 거의 동일한 <laughs> 설교 본문이더라고요. 근데 그때 포인트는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는데 좀 초점을 뒀습니다. 깨어 있는 삶, 깨어서 기도하는 그런 한 주간을 보내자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번에는 예수님의 그 긍휼의 사랑을 완성하시는 그 고난, 그 긍휼의 사랑을 완성하기 위해서 겪으신 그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2월 초인가 1월 말인가요? 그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수련회, 교사선교회 수련회에서도 그런 게 주제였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고통, 우리의 삶에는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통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랬는데 그냥 그런가 보다. 그래서 고난은 뭐 영광에 대한 장차 받을 상급에 대한 보증수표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을 많이 받으면 그만큼 상급이 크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 정리가 되지 않았죠. 여기 앉아 계신 많은 성도님들은 다 저마다 다양한 종류의 고난을 가지고 살아가고 계십니다. 어떤 분은 경제적인 어려움, 또 어떤 분은 뭐 가족 관계에 깨어짐의 어떤 어려움, 아픔, 또 어떤 분은 육체적인 질병 때문에 어떤 어려움, 어떤 분은 자녀 때문에 자녀가 속을 썩이고 철이 들지 않아서 그런 어려움, 어떤 분은 가지고 있는 어떤 장애 때문에 어려움.
각각의 여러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여러분은 그 고통에 대해서 어떻게 정리가 되셨나요? 아마 이런 기도 한 번쯤은 살아오시면서 기도해 보셨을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왜 이렇게 저의 삶은 고통스럽죠? 고통의 연속이죠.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거죠? 저도 평범하게 살면 안 되나요? 저에게 있는 고통은 언제 끝이 납니까? 그러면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 고난에 대한 의미, 그 고통에 대한 의미를 여러분은 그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으셨습니까? 저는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좀 이 부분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은 긍휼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긍휼의 사랑입니다. 그 긍휼의 사랑을 완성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고 그 긍휼의 사랑을 완성하는 주간이 이번 주이죠. 그런데 그 긍휼의 사랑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초청하신 것이죠. 긍휼의 사랑은 원어적으로 그 자궁에서 그 아기를 봤을 때 어머니의 사랑을 긍휼의 사랑을 합니다. 아기를 태어난 아기, 연약한 아기 보기만 해도 어떻습니까? 사랑스럽고 또 아기가 울고 있으면 고통스럽고 그들에게 먹을 걸 해주고 싶든 기저귀를 갈아도 뭔가 해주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이 긍휼의 마음이고 그 사랑으로 하나님은 오랫동안 수천 년 동안 우리 인류를 창조 이후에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 세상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랫동안 참으시고 인내하시면서 그 사랑을 지켜왔고 계획하셨고 그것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영어로 compassion, come 함께하다, 패션 고통. 고통을 함께하는 그 사랑으로 인간들이 고통 속에 있고 깨어진 세상에 살아가는 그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함께 고난 중에 있었고 이제는 하나님의 때가 되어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셨고 육신의 몸을 오셔서 또 예수님은 그 수많은 사람들과 특히 소외된 자들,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의 모든 고난을 체휼하시고 경험하셨죠. 그 사랑을 이제 완성하셔서 이 세상을 긍휼의 사랑으로 가득 채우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긍휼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구세주로 영접한 우리가, 구세주로 믿는 우리도 그 긍휼의 사랑을 내가 있는 그곳에서 살아냄으로써 이 세상에 위로가 있고 따뜻함이 있고 밝아지는 그런 세상을 하나님은 꿈꾸셨습니다.
그래서 이미 완성하신 그 예수님의 그 긍휼의 사랑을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현장에서 지금 만나고 있고 관계하고 있는 이웃, 가족을 포함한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 긍휼의 사랑을 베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하기를 기대하시면서 우리를 먼저 하나님의 자녀로 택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통이, 내가 남들보다 나는 왜 이렇게 이런 고통을 주셨지? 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그만큼 하나님의 기대가 큰 거죠. 그런 고통, 그 크기의 고통을 겪는 자를 위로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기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게 쓰임받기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특별히 그만큼의 고난을 부어주신 것이죠. 고난주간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우리는 감성에 빠지기 위해서 Passion of Christ 같은 영화를 보면서 예수님이 채찍질 당하시고 고난 당하시는 그걸 보면서 슬퍼하고 안타까워하면서 그런 것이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금욕적으로 금식하고 모든 오락을 끊고, 물론 그렇게 금욕적으로 절제하면서 사는 것이 그렇지 않은 것보다 무절제한 삶을 사는 것보다 훨씬 좋죠. 하지만 그렇게 금욕적인 삶을 일주일간 고난주간에 살았다고 해서 내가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했다라고, 고난주간을 잘 보냈다라고 여러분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그 모습을 보면서 아우 기특하다 이럴까요? 전에도 예를 들었는데 오늘 한이가 생일인가요, 장한? 네. 그래서 한이가 생일인데 철이 들어서 이제 엄마가 나를 위해서 낳아주시면서 고통스러웠을 걸 생각하면서 엄마 저 오늘 저를 낳아주시냐고 얼마나 힘드셨어요. 그 고통에 저도 공감하기 위해서 저 오늘 하루 종일 굶고 아무것도 안 하고 저는 또는 저를 또 괴롭게 하면서 그렇게 한번 지내볼게요. 그러면 한이 엄마가 기뻐할까요? 석윤아 집사님이 아, 너무 기쁘다. 너가 내 고난에 동참하니까 너무 기쁘다. 이렇게 얘기할까요? 아니죠. 여러분 어머니 되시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자녀가 생일날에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고 자신의 삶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 내가 기대하는 대로 엄마가 기대하는 대로 그렇게 열심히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사실 그 고통은 이미 잊고 기뻐하고 고맙죠. 오히려 그런 자녀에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우울해하고 고난주간이라고 해서 고통스럽고 막 금욕적인 삶을 살고 이러기를 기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가 이 고난주간에 그 예수님의, 하나님의 긍휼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가길 기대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고난의 길을 가셔야 했던 그 본질, 그 우리를 생각하고 잊지 않고 그 본질에 집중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헨리 나우엔이라는 사람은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책을 썼습니다. 말 그대로 상처 입은 자만이, 그 고통을 경험해 본 사람만이 그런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을 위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군대 갔다 오지 않은 사람이 군복무하는 사람한테 힘들지 힘내라고 하면 위로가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뭐 큰 수술은 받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학교에서 억울하게 또 힘든 시간을 또 학부모 민원을 받아본 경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그런 자들을 위로할 수 있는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 아내는 큰 수술 여러 번 받았습니다. 지금도 계속 병원에 다녀야 되고 치료를 받으면서 살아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아내는 목사인 제가 어떤 사람이 수술을 앞두고 있을 때 아이고 힘내십시오 기도할게요 라고 하는 것보다 또 아내를 잘 아는 또 그 사람일 때 아내가 그에게 힘내, 내가 간절히 기도할게, 이렇게 아내가 말하는 한마디가 더 위로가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내는 그 고통을 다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고통, 주님께 부르짖었던, 주님 나에게 왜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라고 했던 그 고난을 여러분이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셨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고난을 가지고 이 세상을 둘러보십시오. 여러분의 주변, 멀리도 아니고 가족, 그다음에 함께하는 회사 동료부터 주변 사람들을, 이웃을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고통과 고난 속에서 또 절망 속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로하는 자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긍휼의 사랑을 전하는 자로, 위로자로 하나님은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그 긍휼의 사랑을 또 실천하는 이번 고난주간 또 부활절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 달란트 또 행사로 이제 2만 원씩 나눠드릴 텐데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거 나눠주지 않아도 사실 잘 하시는 분은 잘 하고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나에게 맡겨주신 그 재물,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벌었으니까 내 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재정으로 주변을 둘러보면서 긍휼의 사랑이 필요한 자에게 우리는 흘려보내야죠. 그래서 더 연습하라고 숙제를 드리는 거예요. 숙제가 있어야 뭔가 하잖아요, 우리도.
그래서 위로가 필요한 자에 만나서 따뜻한 밥 한 끼를 사주든, 또 그를 위로하는 편지와 함께 또 작은 선물을 사서 드리든 하면 나 스스로에게도 괜찮습니다. 내가 제일 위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둘러봐도 나만큼 내가 위로받을 자는 못 찾았습니다만 나에게 선물해도 좋습니다. 그렇게 편하게 쓰시고 혹시 그 가운데 깨달은 어떤 간증이나 경험들이 있으면 또 나누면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긍휼의 사랑을 실천하면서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지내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시고 자녀 삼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사순절 기간을 허락하시고 특별히 이번 주 고난주간을 지나게 하신 주님, 우리가 이 시기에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다시금 생각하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죄인들의 손에 잡히시기 전에 간절히 기도하셨던 그 간절함과 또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라는 당부를 오늘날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긍휼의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셨으니 긍휼의 사랑을 잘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깨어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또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체휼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